네, 안녕하세요. 전공수학 가르치는 이정훈입니다. 오늘은 입실론 델타 논법 몇 개 소개를 하는 시간을 갖고 싶어서 고려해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Fx가 L이 되는 상태에 대한 극한 형태를 이렇게 표현하는데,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우는 거는 성질을 통해서 보통 배우죠. 그러니까 극한에 대한 개념 자체는 애초에 입실론과 델타를 가지고 정의하고 그거를 통해서 보여야 되는 상황이 일반적인 상황인데, 보통은 입실론 델타 같은 걸 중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알려주는 게 너무 어렵기도 어렵고, 그 다음에 대학에 넘어왔을 때도 미적분학이라는 과목 자체에서 입실론 델타를 간단하게 다루긴 하지만, 보편적으로는 잘 안 다루는 것은 이제 계산 과정을 물어보고 싶은 calculus라는 과목 특성을 고려해서 입실론 델타에 대해서는 많이 얘기하지 않고 그냥 적당하게 소개하는 작업까지를 하죠. 네, 입실론 델타로 원래 정의를 하는 거니까 당연히 입실론 델타 논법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일단 definition을 먼저 소개하고 몇 가지 예제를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definition이 뭐냐? 이 극한에 대한 definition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러면 여기 표현을 막 써볼 테니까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썼어요. <clears throat> 수학은 언어다 보니까 글을 잘 해석하는 게 중요한 의미를 갖는데, 수식기호인 것처럼 보여도 글이에요. 그러니까 이 글을 잘 읽으면 좋은 의미를 가져갈 수 있으니까 이 글을 한번 일단 해석을 하고 그다음 몇 가지 예제를 한번 소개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써 있는 건 뭐냐면 all은 모든이잖아요. 그 모든을 거꾸로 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건 모든이라는 거고, 이거는 양수를 주는 거니까 양수 입실론. 근데 정확하게 요거는 모든 뭐뭐뭐에 대하여예요. 그래서 뭐뭐뭐에 대한 거냐면 양수 입실론에 대하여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이렇게 2를 거꾸로 쓴 거, 틱, 네, 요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2를 거꾸로 쓴 거 같은 이거는 뭐냐면, there exist, exist의 얘기예요. exist가 뭐죠? 존재한다는 거잖아요.
존재한다 라는 거예요. 근데 어떤 거가 존재하는 거냐면 양수 델타가 존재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요거는 뭐죠? S.T, S.T는 뭐냐면 such that이에요. 지금 영어 시간은 아니지만 영어로 수학이 만들어졌다 보니까 영어를 잘 읽는 게 좋은데, such that은 보통 어떤 뜻이냐면 뒤에가 성립하는 앞에의 의미로 영어 공부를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그렇게 읽으면 되는데, 요게 성립하는 양수 델타가 존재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성립하는 양수 델타가 존재해. 그러면 이게 뭐냐라고 보면 보통 요거는 앞에이면 이거 다 라고 하는 그런 논리기호예요. P이면 Q이다 이렇게. 이거 보통 고등학교 때 배우잖아요. 근데 그 논리기호인데, 요거가 성립하면 요게 되는 양수 델타가 존재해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X와 A의 차이를 쟀는데 걔가 0보다는 크고 델타보다 작았을 때 fx와 L의 차이가 입실론보다 작으면 그러니까 이런 조건을 만족하게 되는 이런 델타가 존재했을 때 이거를 극한의 존재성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겠대요. 뭔 소린가 싶죠? 나쁜 말로는 뭐 멍멍이 소리 같은 생각이 들 텐데, 근데 이제 상황적으로 한번 판단해 볼게요. 이거는 연속에 대한 개념이 아니라 극한에 대한 개념이니까 이렇게 A라는 포인트를 기점으로 얘기를 하고 싶은데, 여기가 지금 L 정도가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지금 구멍이 뻥 뚫렸으니까 함수값은 모르는 거예요. 함수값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FA 이런 식으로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건 모르겠고, 여기 구멍이 뻥 뚫려 있고 요거를 L이라는 값이라고 보겠대요. 근데 뭐라고 하고 있냐면 fx와 L의 차이가 입실론보다 작게 되는 그러한 상황을 고려하고 싶은 거니까 이렇게 L 플러스 입실론과 <clears throat> L 마이너스 입실론을 고려해서 얘한테 쏘게 되게끔 <clears throat> 여기 안으로 쏙 들어오게끔 델타 근방을 잡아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꾸로 역상을 태워서 오면 여기 델타를 한 이쯤 잡아주게 되면 여기에 대응되는 함수값 fx 자체가 L 플러스 입실론 사이에 들어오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델타를 잡아줄 수 있으면 <clears throat> 그러면 이거를 극한값이 존재해 라는 얘기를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안 되는 상황이 도대체 뭐길래 그러냐 하면 자, 이렇게 <clears throat> 보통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좌극한과 우극한이 달라지는 경우에 극한이 존재하지 않으면 알 수 있잖아요. 이제 그런 형태 정도를 생각해보면 당연히 안 될 거예요. 자, 이런 형태에서 얘를 만약에 L로 잡게 되면, 이거 L쯤으로 잡게 되면 이 실론근방 안으로 모든 L을 잡아줄 수 있냐라고 하면 안 되겠죠. 왜냐면 A 플러스 델타를 지금 고려했을 때 여기 있는 값들이 여기 안으로 들어간다는 보장해 줄 수가 없잖아요. 왜냐면 여기 위로 쏴버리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존재하지 않는 거죠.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되는 건 뭐냐면 얘는 모든 입실론을 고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실론을 하나 고정시켜 놓고 뭐 1 같은 거 딱 얘기해 놓고 얘기를 하겠다는 게 아니라 어떠한 입실론이 들고 와도 거기에 대응되는 델타의 존재성을 보인다는 거니까 결국 이 델타 자체가 있다라고 우기는 상황이 오는 게 아니라 입실론에 관한 식으로 이 델타를 표현할 수 있는 상황이 와야지만 모든 입실론에 대해서 이 델타가 존재한다는 걸 보일 수 있는 상황이 오는 거니까 존재해 라고 이야기해서 얘기를 하거나 혹은 뒤에 부분을 만족시키는 형태를 만들었으니까 난 된 거야 라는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이 델타의 형태를 구체적으로 입실론에 관한 식으로 만들어 주시는 게 핵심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상황을 한번 예제를 통해서 이 세 가지 문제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죠. 네, 처음은 보니까 2x를 x를 1로 보내는 상황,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루트 x를 1로 보내는 상황, 그 다음에 x sin x분의 1을 x를 0으로 보내는 상황, 이 세 가지 상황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해보고 싶은데, 얘네들을 아는 건 별로 어렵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1 넣으면 2니까 2고, 그 다음에 여기다 1 넣으면 루트 1인데 루트 1이 1이니까 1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좀 어려워 보일 수는 있어도 sin x분의 1은 1과 마이너스 1 사이에 있는데 거기다 x를 곱한 다음에 x를 0으로 보내는 거니까 0이다. 조임정리가 보장을 해줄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죠. 자, 고등학교 교육과정상 이거를 그냥 계산하는 건 어렵지가 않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걸 답을 구했다고 해서 이 극한이 2거나 1이거나 0이라는 상황을 보장해 준 거냐라고 하면 그렇지 않은 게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상황을 엄밀하게 보장해주는 상황은 입실론 델타를 통해서 보여줘야지만 그 얘기가 가능한 거고, 이거는 그냥 추측밖에 안 되는 거니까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얘부터 한번 보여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물론 그림을 그릴 필요는 전혀 없는데 그림을 한번 봐서 한번 어떤 이해를 할 수 있는지 한번 판단해 볼게요. Y는 2x라는 이 그래프를 그리고 그 다음에 x가 1일 때를 고려하는 거니까 x가 1일 때가 2가 나오는 상황을 생각을 해서 이제 고려해 보길, <clears throat> 여기가 2 플러스 입실론, 여기 2 마이너스 입실론 이 정도로 고려를 하면 얘를 거꾸로 태워보냈을 때 <clears throat> 얘가 얼마쯤 될까를 판단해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요거를 네모 정도로 놓고 요거를 세모 정도로 놓은 다음에 요 네모와 세모가 뭐가 될지 한번 판단해 보고 싶은데, 그러니까 네모를 넣으면 이 네모가 되는데 이 네모가 2 마이너스 입실론이 되는 거니까 네모는 1 마이너스 2분의 입실론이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이렇게. 그 다음에 세모는 마찬가지인 게 세모를 집어넣으면 이게 플러스로 바뀌는 거죠. 2 플러스 입실론. 그러면 약분시키면 1 플러스 2분의 입실론 정도가 되는 거니까 1에서 마이너스 입실론, 그 다음 2분의 입실론, 그 다음 플러스 2분의 입실론 정도가 되는 거니까 얘를 델타 정도로 잡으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모든 입실론에 대해서 델타가 이렇게 항상 생겨가지고 요 근방 안으로 쏙 들어가면 요 x를 태워보냈을 때 2의 근방 안으로, 2의 입실론 근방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걸 근방 안으로 들어가는 상태가 될 테니까 이런 상황을 고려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거죠. 근데 사실 이거는 계산이 편하니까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계산 과정은 다시 한번 가봐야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해보죠. 그러면 이제 definition을 써야 되니까 델타를 뭐라고 하자 이렇게 해야 돼요. 아까 전엔 존재한다라고 글을 써버렸는데 존재한다는 걸 보이는 방법은 진짜 구체적으로 있는지 보이는 방법과 그 다음에 존재한다 가정에서 모순을 일으키는 방법이 있을 텐데 여기서는 실제로 존재하는 녀석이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만들어주는 작업을 해야 돼요. 그러면 델타라는 거를 고려하게 되면 원래는 이제 추측 자체는 2분의 입실론이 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긴 하지만 굳이 이런 그림 상황상 처리할 건 아니니까 일단 비워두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clears throat> 고려를 하기를 어떤 상황으로 고려를 할 거냐면 x와 1의 차가 델타보다 작아지는데 fx와 fx가 2x죠. 2의 차이가 입실론보다 작아지는지를 판단해 보고 싶은 거죠. 근데 이걸 그냥 바로 쓰지 말고 2로 묶어서 생각해 보면 이거 x-1의 절대값에 2가 곱해진 거 정도가 될 거고, x-1이라는 게 델타보다 작다고 표현을 하면 이게 결국 2델타보다 작아지는 걸 생각해 볼 수 있으니까 얘가 입실론 정도가 된다는 걸 고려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얘가 입실론보다 작아지는 상황이 될 테니까 얘를 2분의 입실론으로 세팅하는 게 맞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얘는 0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들어있는데, 0보다 크다라는 조건을 준다는 거는 이 극한의 개념 자체는 애초에 1이 아닌 개념을 주겠다는 거니까 이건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건 함수값의 의미를 결국 연속의 의미 때문에 주긴 하겠지만 함수값의 의미가 아니라 얘의 극한 값을 고려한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상황으로 이제 문제를 해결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두 번째, 세 번째 상황도 한번 고려를 해보죠. 근데 이제 그림은 그릴 필요가 없으니까 그림은 지워버리고 문제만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두 번째 풀이로 한번 가볼 건데, 마찬가지로 이렇게 쓰면 되죠. 임의의 입실론을 고려해서 델타를 입실론에 관한 식으로 이렇게 놓고, 그다음에 쓰기를 0보다는 큰데 x와 1의 차이가 델타보다 작은 상황에 대해서 뭐가 성립하냐면 루트 x하고 1의 차이가 입실론보다 작아지게끔 세팅해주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되겠죠. 이런 상황으로. 근데 이건 이대로 계산하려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형태를 일단 만들어줘야 될 것 같은데, 만드는 방법은 얘를 추측하는 상태에서 보면 보통은 이게 합차 공식에 의해서 루트 x 플러스 1을 곱해주게 되면 이 친구가 x 마이너스 1 형태를 만들 테니까 이런 형태를 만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위아래로 이 정도를 한번 곱해서 표현을 해줘 보죠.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x 마이너스 1 합차 공식에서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 형태를 보면 x가 얼마라도 어차피 루트를 씌우면 양수인 걸 알 수가 있고, 그러면 이 수는 1, 1, 1 이상으로 볼 수가 있는데, 분모가 작아지면 오히려 수 입장에서는 더 커지는 거니까 얘를 1로 바꿔버리면 이렇게 돼버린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근데 x-1이 델타보다 작아진 상황에서 고려를 해보면 얘가 입실론이 돼버린 상황이 와버리면 결국 루트 x-1도 입실론보다 작아지는 상황이 올 테니까 이렇게 세팅하면 되겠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 두 번째 상황은 이렇게 고려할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이제 세 번째 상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세 번째 상황도 마찬가지로 이제 표현해 보면 되니까 임의의 입실론을 들고 와서 고려를 해보길 델타를 뭐라고 세팅하자, 이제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냥 such that은 굳이 안 써도 돼서 이렇게 이제 표현할게요. 그 다음에 0보다는 크고 x와 0의 차이가 델타보다 작으면 이라고 이렇게 쓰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x와 sin x분의 1의 곱 형태가 0과의 차이니까 0을 쓸 필요가 없어서 입실론보다 작아지는 상황으로 주면 돼요. 근데 여기 이제 너무 쉬워진 것 같은 게, 사실 sin x분의 1은 얼마로 수렴하는 상황인지 모르겠죠. 왜냐면 x가 0을 박으면 계속 진동하는 상황이니까. 근데 그래도 우리가 알 수 있는 상황은 뭐냐면 이 sin x분의 1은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죠. 왜냐면 sin 값이 커봐야 1, 작아야 마이너스 1이니까 절대값을 쪼개보면 결국 절대값 x를 넘어갈 수 없다는 걸 알 수 있어서 이렇게 표현해 줄 수가 있고, <clears throat> 그러면 이런 입장에서 보면 얘가 델타보다 작아지는 거 알 수 있으니까 델타를 입실론이라고 놓으면 되겠네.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는 상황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얘가 0으로 수렴한다 라는 얘기를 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입실론 델타 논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봤는데, 이런 부분은 뭐 전공 공부를 한다든지 아니면 편입 공부를 한다든지 정말 중요한 부분이 되니까, 물론 칼큘러스 상에서도 이런 얘기 꼭 하잖아요. 그러니까 꼭 챙겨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